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푸른 바다는 잔잔한 파도를 품고 있으며 점점이 별처럼 빛나는 태양 아래에서 낚시와 해변 산책을 즐기는 이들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금빛 해변가에서 느긋한 기분을 만끽해보세요. 바닷가를 바라보며 생각에 잠긴 주인공이 고요한 날씨 속에서 느끼는 평화로움이 전해집니다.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기기 위해 발길을 옮기는 순간 고요한 바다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저녁 노을이 지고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스트레칭을 통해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는 모습입니다. 아름다운 골드코스트에서 자신의 중심을 찾고 자연 속에서 내면의 평화를 느껴보세요. 도세트 골드코스트는 환상적인 위치와 편안한 시설을 갖춘 사 성급 호텔로 최고의 서비스와 다양한 스포츠 시설을 제공합니다. 가족여행에 적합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최상의 선택입니다. 도셋 골드코스트는 디럭스 코너 킹 룸부터 익스큐티브 킹까지 다양한 객실 옵션을 제공합니다. 모두 모던하고 아늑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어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아이들을 동반하신 경우 정책에 따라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이 호텔은 골드코스트의 중심지에 위치해 있어 유명 관광지인 브로드비치와 가까운 거리입니다. 더욱이 편리한 교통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도시와의 연결이 원활하여 여행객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도셋 골드코스트는 실내 수영장, 체육관, 그리고 다양한 스포츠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도 즐기고 실내 수영장에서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을 제공하죠. 아침 식사는 풍성한 뷔페로 제공되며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메뉴가 고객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세계 각국의 요리를 제공하여 즐거운 식사 경험을 선사합니다. 큐 일 리조트 앤 스파는 골드코스트의 중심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시설과 서비스를 통해 즐거운 경험을 선사하며 훌륭한 경치와 접근성으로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 큐 일 리조트 앤 스파의 객실은 삼백오 개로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이 조화를 이룹니다. 각각의 객실은 에어컨, 미니바, 발코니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최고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골드코스트의 중심지에서 단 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한 이 리조트는 바다와 자연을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탁월한 서비스와 다양한 편의시설로 차별화된 숙박 경험을 선사합니다. 리조트 내에는 온수 욕조, 사우나, 스팀룸 등 다양한 오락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공간이 가득합니다. 또한 여러 개의 수영장과 피트니스 센터를 갖추고 있어 즐거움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큐 일 리조트 앤 스파에서는 다양한 식사 옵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고급 레스토랑부터 바비큐 시설, 룸 서비스까지 마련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보코 골드코스트는 호주 골드코스트의 매력적인 사 점 오 성급 호텔로 다양한 시설과 편리한 위치를 자랑합니다. 편안한 객실과 훌륭한 서비스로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보코 골드코스트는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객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과 현대적인 시설을 갖추고 있어 편안하고 쾌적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City view부터 ocean view까지 다양한 옵션이 있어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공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호주 골드코스트에 위치한 이 사 점 오 성급 호텔은 도심에서 가까우면서도 편리한 위치를 자랑합니다. 리노베이션을 마친 후 현대적인 감각으로 새롭게 단장한 이곳은 친구나 가족과 함께 편안한 숙박을 즐기기에 최적의 선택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와 무료 와이파이를 비롯하여 피트니스 센터와 수영장을 이용해 건강한 휴식을 취하고 스파와 마사지 시설에서 완벽한 힐링을 경험해보세요. 보코 골드코스트는 품격 있는 다이닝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를 통해 편안하게 식사를 하거나 레스토랑에서의 다양한 조식 옵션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